맛파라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방탄소년단 정국이 월드컵 결승만큼 뜨거운 인기를 과시했습니다. 아르헨티나의 우승으로 막을 내린 카타르 월드컵은 중동에서 최초였고 첫 겨울 월드컵이었는데요. 또 하나의 최초는 바로 월드컵 개막식 무대에 올라 노래한 최초의 K-팝 가수 정국이었습니다. 드리머스는 발매 첫날 글로벌 음원 플랫폼 아이튠즈에서 1위를 휩쓰는 새 역사를 쓰기도 했습니다. 성공적인 월드컵 개막식 무대를 화려하게 연 정국의 드리머스는 폐막식에도 제일 먼저 울려 퍼지며 피파와 카타르 측에 드리머스에 대한 애정을 다시 한번 느끼게 했습니다. 전 세계는 월드컵 기간 동안 드리머스 챌린지가 각종 매체를 타고 SNS를 장악하기도 했습니다. 드리머스와 정국이란 키워드는 트위터에서 전 세계 실시간 트렌드로 검색되며 엄청난 관심을 모았는데요. 트위터에 드리머스 검색어로 리트윗한 외국 사람들은 방탄소년단 팬덤인 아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아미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 란 질문을 트윗에 질문한 한 외국인은 이번 정국의 월드컵 주제가로 희망을 가졌다고 아미가 되고 싶다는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서로 다른 나라의 외국인이라도 모두 드리머스와 함께 노래하고 있다는 글을 올리며 지구촌 축제의 기쁨을 나눴습니다. 한편 아르헨티나 팬들은 이번 월드컵 우승을 기원하고 축하하는 의미로 메시와 정국이 함께하는 등의 여러 가지 재밌는 합성사진을 만들어 기쁨을 나누고 있습니다. 아르헨티나 팬들은 이번 월드컵은 정국이 시작했고 메시가 끝냈다며 두 전설적인 남자들에게 감사한다고 전했습니다. 올해 월드컵에서 역사를 만든 정국과 메시를 축하한다며 전 세계 아미들의 유쾌한 호응을 얻었습니다. 한편 이번 월드컵에서 가장 크게 웃은 사람은 바로 카타르 국왕을 꼽기도 하는데요. 전 세계까지 보내 정국을 모시고 가 국빈급 대접을 하며 뮤비도 찍고 무대 위에도 세워 단숨에 월드컵 개막식의 판도를 외신의 극찬을 받으며 흥행으로 뒤집어버리는 데 성공했으며 월드컵 경기 또한 많은 이변이 일어나며 전 세계인의 관심을 모으기에 충분했습니다. 카타르 국왕은 메시에게 비슈트라는 아랍권에서 왕위 세습과 같은 중요 행사에 쓰이는 검은 망토를 입혔는데요. 외신들은 메시의 대관식에 걸맞는 옷이라고 보도하기도 했고 일각에서는 카타르가 월드컵 개최국으로 강한 존재감을 남기기 위해 메시에게 비슈트를 입혔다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정국의 멋진 무대와 열심히 뛴 선수들 덕분에 흥행에 성공한 카타르 국왕이 우승만큼 값진 수확을 얻었다는 평이 나오고 있습니다.